안녕하세요. 삼 분 세일즈 티비입니다. 저는 삼 년 동안 온라인 속에서 다양한 수익 루트를 거쳤으며 적은 팔로우 수로도 구매 전환율을 일으키는 문의받는 글쓰기와 상담을 통해 꾸준하게 매출을 일으킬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. 현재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네트워커분들의 에스엔에스 속 브랜딩과 세일즈를 전문적으로
가르치고 있습니다.
보통 사람들이 가장 멘붕인 상황 중 하나가 나보다 내 옆에 사람들이 더 잘할 때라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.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가장 많이 맞닥뜨리는 상황이기도 하죠. 나와 연결된 스폰서가 잘 나가는 걸 보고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여전히 스폰서에게만 문의가 몰릴 때 보통 사람들의 반응은 이렇게 나옵니다. 저 사람이 대단하고 나는 잘 못하는 건가 봐. 내가 저 사람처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. 팀 사업이라면서 우리는 케어 안 해주고. 이런 생각들 때문에 스스로를 갉아먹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이때 내가 내 사업을 계속해서 성장시킬 수 있는 역량을 가진 리더가 되시려면 나와 같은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나와 다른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어떤 사람이 어떤 분야에서 결과를 내는 것들을 볼 때 단순히 저 사람이라서 저 상황이라서 이미 잘 되고 있는 것들을 광고하니까 더 쉽게 되는 걸 거야 라는 예단을 하지 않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하면 결국 나에게 남는 게 저 사람들은 그래서 할 수 있었고 나는 이래서 저 사람들보다 더 못하는 게 당연했어 라는 합리화뿐이거든요. 저 사람에게만 문의가 많고 나에겐 문의가 영 개일 때 역시 이건 누구나 잘 되는 건 아니야 라고 합리화하는 사람이 있고, 내가 그들에게서 배울 점을 찾아서 왜 저 사람들에게만 문의가 몰릴까라는 걸 더 배우려고 하고 발전하려는 일 퍼센트의 사람이 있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께서는 어떤 쪽이신가요? 오늘 이 영상을 본 이후부터는 일 퍼센트의 사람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.